블루베리 유픽을 하러 왔어요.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웬일? 뭐지? 되는 데인가? 오, 박스를 들고 저기 유픽하러 갑니다.
아, 엄청 많이 열렸다고?
어, 유픽. 일로 쭉쭉쭉쭉 쭉쭉 하면 돼. 와, 이게 다 블루베리 나무인가 보다.
이거.
와, 아직 초록색이 많긴 하네.
어, 귀여워.
와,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칠십육 번 그 이상의 숫자에서는 다 따도 된대요, 오늘. 오호, 따볼까? 여기 또 있어. 다 익었어. 음.
어? 가까워가지고.
하나, 하나 슬쩍 먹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닦아가지고 슉슉슉슉슉. 음.
달아?
음, 맛있어. 되게 신선해. 재밌어?
응.
<laughs> 오, 우와.
<laughs> 한 입에 먹고 싶다.
<laughs> 색깔이 진짜 예뻐.
진짜 많다.
어, 진짜 많아. 노다지.
조금만, 조금 아니지. 딱 맞게 우리가 펐어요. 우와, 한 박스 십삼 점 이공 불 나왔고 이 박스 하나가 일 불이었어요.
와, 진짜 싸다. 진짜 싸다.
그치?
어,
우와.
원 파운드네.
아,
이거 마트에서 샀으면 한 사십 불은 나올 거.
그러니까 훨씬 저렴하다.
어,
잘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여섯 시까지는 한 시간. 그 이후로는 계속 되나 보다.
토요일은 안 된다는 거지.
안 돼?
어.
아, 뭔가 귀엽다. 저희는 오늘 이 프라도 카페에 가려고 왔지요. 아, 프라도. 와우, 와우. 캐럿 케이크예요. 금금?
이것도 그,
종이로 만든 건가?
biodegradable, 어, compostable 그런 거 같아.
음, 음, 맛있다. 어, 위에 뿌려진 아몬드가 진짜 맛있네요. 우와, 맛있어?
응, 마샬라지.
오빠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게 생겼다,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페타 치즈. hummus 맛있겠다.
블루베리 레몬 치즈케이크 hummus, 치즈케이크 hummus.
사보지 뭐. 요. 그릭 샐러드랑 블루베리 요거트 만들어서 저녁 먹으려고요. 뭐 하는 걸까? 이거 처음 사봤어요. 올리브인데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것 같아요. 오, 아까 산 페타 치즈.
라임 맛인데 지방이 영 퍼센트예요. 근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코코넛 그래놀라. 오야야! 가야겠구만. 세영이도 한 번도 안 해봐서 무슨 맛일지 모르겠어. 짜잔. 지금 여덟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오늘은 아침에 운동하려고요. 어, 날씨가 너무 좋네요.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 일단 아침 운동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요. 아무도 없어요. 오예요. 스트레칭을 하고 얘를 탈 거예요. 딱 일 킬로미터 걸었어요. 딴 거 해야겠어요. 짠! 오늘의 간단 점심입니다. 아보카도 비빔밥. 비빔밥은 만들기 쉬워서 너무 좋아요. 어, 이거는 양배추 샐러드. 호얍. 음. 일 안 하고 딴짓 하네.
하고 있어.
<laughs> 일 안 하잖아.
까불지 마라.
<laughs>
까불지 말라고.
오늘 화요일이고 옷이 똑같지만 다음 날입니다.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오늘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목표가 아홉 시 반에 있는 clean-up, 아홉 시 반에 있는 soup lounge에 들어가서 clean-up note를 받는 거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이걸 끝내려고 했는데 또 두통이 온 거예요, 어제. 요즘에 이상하게 두통이 참 잦아요. 근데 저는 두통이 있을 때 뭐 타이레놀, 애드빌, 그리고 한국에서 사온 진통제를 먹어도 안 들어요. 두통이 안 없어져요. 근데 어제 점, 저녁으로 이제 샐러드를 먹었는데 그 먹고 나니까 살짝 <laughs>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요즘에 원슈타인에 빠져가지고 원슈타인의 적외선 카메라 노래 맨날 듣고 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잘한다.
어, 자라에서 물건이 왔어요. 제가 시킨 게 두 개인데 따로따로 배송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지 정말 궁금합니다. 뜯어볼게요. 어, 바지. 바지입니다. 이런 반바지예요. 세일해서 샀는데 입어봐야겠어요. 들어갈까? 와우, 예쁘다. 라벤더예요. 저 향 진짜 좋던데. 음, 라벤더 향. 음, 제가 사는 동네에 이렇게 쇼핑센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헬스장이랑 liquor store랑 샤퍼스랑 병원이랑 여기 이제 세이브온푸드 그리고 약간의 식당이 모여 있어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한다고 샐러드를 먹는데 닭가슴살을 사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아보카도. 짠. 양배추 샐러드를 반찬으로 만들 건데 일단 양배추랑 당근을 채 썰고 그 다음에 소금을 좀 뿌려놨어요. 그 되게 쉬워요. 여기에 설탕, 마요네즈, 후추만 뿌리면 돼요. 이 설탕을 그냥 적당히 한 스푼 뿌리고, 그리고 마요네즈는 원하는 만큼 넣어요. 많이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오빠가 엄청 잘 먹더라고요. 이만큼 만들었는데 삼 일이면 없어져요. 어, 식초! 식초도 넣어줘요. 땅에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정도? 처음에 이제 백종원 선생님 유튜브 보고 해먹었는데 너무 간단하고 만들기도 쉬워가지고 진짜 자주 해먹고 있어요. 먹어볼까요? 음, 오빠가 잘 먹거든요. 끝! 마인 어제부터 보고 있는데 지금 칠 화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